800만 이북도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북도민 연합방송.
함남중앙도민회가 도민사회 최초로 9월 1일 통일회관 강단에서 함남중앙도민회 장년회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지금부터 중앙장년회 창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출범식에는 염승화 함남중앙도민회장, 한정길 함남도지사, 이주홍 초대 장년회장, 함남도민회 고문단, 시군회장 등을 비롯하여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함남중앙도민회는 도민사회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어 1세대 어르신들의 전통을 계승하고 도민사회 발전과 함께 도민의 지도자 양성을 위해 당당한 함남도민회를 만들고 후계세대 육성에 적극 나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주홍 초대 장년회장은
우리 장년회가 창립에 이어 기초를 다지고 한 단계 도약하여 명실공히 장년층의 마음의 안식처가 되고 산하단체의 맏형으로서 세대 간 가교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내빈들께서도 진심 어린 충고와 따끔한 질책과 아울러 따뜻한 성원도 부탁드립니다.
염승화 중앙도민회장은 격려사를 통해 도민사회 최초로 함남도민회가 장년회를 출범하게 되어 감개무량하지만 도민사회 첫 산하단체로 운영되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감을 갖게 된다면서 1세대와 후계세대 간의 교량적 역할과 도민사회 지도자로 육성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후계세대 활성화는 도민사회의 중재를 모아 진행하겠으며 2, 3세들이 함남인의 정체성과 애향심으로 뭉쳐 장년회와 함께 하시길 바라고 열심히 각자의 맡은 책무에 충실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한정길 도지사는
이제는 장년 회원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그동안의 경륜과 경험을 바탕으로 도민사회의 가장 시급한 문제인 후계 세대를 육성하고 발굴하는 데 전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는 여러분의 힘찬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귀하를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산하단체인 중앙장년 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염승화 중앙도민회장이 이주홍 초대 장년회장에게 장년회 기를 전달하는 전달식을 가졌고 참석한 도민들이 환호와 함께 출범을 축하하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함경남도 중앙장년회 창립총회 만세!
만세!
이상 축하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이북도민연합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